샬롬, 최재혁 목사입니다. 어, 오늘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어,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동산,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아멘. 어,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그 마귀의 꼬임에 넘어가 선악과를 먹게 된 아담과 하와를 보았습니다. 어, 그들은 자신들이 벗었음을 깨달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이 어, 죄책감으로 다가오게 되었죠. 그래서 하나님을 피해서 숨은 그 모습을 볼 수가 어, 있습니다. 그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어, 이 죄의 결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 끊어졌음을 의미하는 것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그 사람의 모습에 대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두려움과 절망과 사이에서 숨어 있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죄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두려움이고 어둠이고 절망이고 또 버려짐, 사망인 것이 바로 죄의 결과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죄를 좀 두려워하고 죄를 멀리하고 죄를 짓지 않으려는 그 성령의 능력을 좀 구하는 그런 모습이 필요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는 이 주님을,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숨어 있는 그 아담과 하와를 그냥 두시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그 두려움과 절망 속에 떨고 있는 아담을 부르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구 절 보니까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저는 오늘 말씀의 핵심이 참 이건 것 같아요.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어, 그 절망과 두려움 속에서 숨어 있는 어, 아담을 주님께서는 어, 부르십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부르시고, 또 그리고 하나님은 어, 결론적으로 보면은 어, 그 아담과 하와에게 어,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죽옷을 지어 입혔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죠? 어, 동물의 희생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죄의 결과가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과의 어, 관계가 단절되는 것이고, 어, 또 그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 분명히 누군가의 희생이 필요하다라는 것이 또 이 창세기 삼 장의 사건을 통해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어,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어, 종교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이 신을 찾는 것, 어, 그러니까 아래로부터 위로의 위로의 종교가 모든 종교의 어, 특징입니다. 인간이 그 신을 찾으면서부터 종교가 시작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기독교의 특징은 바로 위에서부터 아래로의 어, 종교입니다. 인간이 먼저 하나님을 찾은 것이 특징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간을 찾은 것이죠. 어, 그래서 오늘 말씀도 보면은 그 죄로 인해서 숨어있는 아담을 하나님이 먼저 찾으신 것이죠. 내가 어디 있느냐라면서 하나님의 그 부르심으로 그 아담과 하나님과의 또 새로운 관계가 시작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그 위로부터 아래로의 종교, 어, 그 사건의 절정은 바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신 거죠. 그게 절정의 모습인 거죠. 어, 이 땅에 오셔서 어, 주님이 그 성육신하신 사건이 어, 바로 어, 위로부터 아래로의 종교의 그런 절정의 핵, 절정이다, 핵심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이죠? 바로 사랑인 것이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 하늘의 모든 영광을 내려두시고 이 땅에 오신 그런 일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어, 우리의 삶에 어, 주님이 찾아오신다라는 이 믿음을 가지시고 우리 삶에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을 어, 우리가 만나길 원합니다. 아담의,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부르신 것처럼 오늘도 주님은 우리를 찾, 찾고 계시고 어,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내가 어디 있느냐. 어, 우리가 때로는 삶을 살다 보면은 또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아, 뭐 그러고 싶을 때가 있죠. 어, 좀 숨어 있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좀 숨어 있고 싶고 사람들 앞에서도 좀 아, 숨어 있고 싶고 또 때로는 하나님을 아, 내가 멀리 하고 멀리 하고 싶어 하기도 하고 때로는 좀 하나님이 없는 삶을 좀 살고 싶어 할 때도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나를 좀 포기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을 또 가질 때도 가끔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어, 정말 중요한 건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어, 하나님이 그 아담을 포기하지 않고 그 아담을 찾으시고 가죽옷을 지어서 입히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또 우리를 찾으시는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그 음성에 반응하는 것이죠. 어쨌든 지금 보면 아담은 반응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다 얘기합니다. 이런 이런 이유로 인해서 선악과를 먹게 되었고 내가 벗은 것을 알고 두려워서 숨었나이다. 거기에 대한 대가를 받기도 하죠. 이제는 너가 일해야지 땅이 열매를 맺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또 하와에게는 해산의 고통을 더해, 더한다라고 말씀하시고 또 뱀에게는 이 종신토록 흙을 먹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어, 이야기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죄에 대한 대가는 어, 치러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어, 하나님께서는 또 우리가 그 하나님을 찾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회복해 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오늘도 우리를 찾고 계시고 우리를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반응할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두려움과 어둠 속에서 숨어있는 자들에게 내가 어디 있느냐 물으시는 주님의 음성이 들리기를 원합니다. 그 음성을 듣고 주님께 나아갈 때 주님이 주시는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